네.
네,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우리 손동욱 교수님이 이제 우리 무릎 질환 이제 그러니까 정형외과 선생님들 중에서도 이제 무릎 질환 전문이신데 손동욱 교수님만의 장기, 진짜 내가 무릎 질환 중에 이것만큼은 내가 뭐 다른 어느 누구보다 자신 있다. 뭐 이런 거 슬쩍 한번 던져주시죠. 아, 이거 유튜브니까 괜찮아요.
네.
네, 유튜브니까 뭐 공중파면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유튜브니까. 이런 환자들은 나한테 오면 진짜 도움 많이 받을 것 같다.
글쎄, 아,
네. 어떤 사람들입니까?
글쎄요. 그게 딱 이런 것 같아요. 보면은 무릎 질환은 어느 뭐 한 테크닉이 있어서 그 테크닉만 잘 받으면은 내 무릎은 끝났다. 치료가 모든 게 나는 이 수술 받았으니까 어느 유명한 선생님한테 받았으니까 내 무릎은 이제 완성됐어. 끝이야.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무릎은 수술하기 전부터 수술하고 나서 수술하고 나서도 그 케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.
거의 그냥 만성질환이네요.
이게 한번 수술을 받게 되면은 장기적 추시가 필요하기 때문에
네, 꾸준하게 관리를 받아야 되겠네요.
그나마 제가 뭐 자신 있고 권해드린다는 거는 수술하기 전부터 수술 시점을 잡는 것, 그 다음에 수술하고 나서의 그 관리, 이런 쭉 이어지는 일련의 과정에 그 환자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자부하고 있으니까는, 네, 그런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고 치료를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제가 이제 정리하면 무릎 관절 주치입니다.
네. 네.
예, 그러니까 무릎 관절에 하나는 이거는 그냥 수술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평생 관리니까 무릎 관절을 평생 관리받고 싶은 사람은 우리 손동욱 교수님한테 오시면 됩니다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네, 됐습니까? 정리가 됐습니까? 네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제 닥터S가 간다 무릎 질환 편, 특히 이제 뭐 퇴행성 관절염 그리고 이제 50대 이후 본격적으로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될 나이에 있는 사람들이 좀 주의해야 될 거, 이제 이런 것들을 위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.